아니면 그것도 있는데, 개인전.
개인전?
<laughs>
개인전?
개인전?
탄데?
누구야? 누가 똥컴인 거야?
아니 이건 또 꾸밀 수가 없어. 엔터를 누르라고. 모든 키는 좋으니까 누르라고.
누가 똥컴이야?
됐다. 드디어.
좀비 패닉? 뭘로 해?
딴 거, 딴 거, 딴 거.
챔피언 한번 해보자 그럼. 10분.
뭐야, 왜 이렇게 모여있어, 씨발.
홀땅술돈 온.
아, 이거.
안녕 Bumseok아.
어? 아!
용맹 용맹 용맹. 아! 오, 어쌔신, 어쌔신, 어쌔신 잡아라. Dispel. 안돼 안돼 안돼. 오,
어, 별같네.
야, 어쌔신 너무 무섭다.
그러니까.
어쌔신부터 잡자 우리. 이쪽으로 들어갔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 죽었어.
오!
오!
하나 더 있어.
똥컴이 공격을 했어.
아! 하나 더 있었어. <laughs> 똥컴이 너였구나, 이 개자식.
<laughs> 철영이 형 왜 마이크를 안 써?
두근두근 두근두근 도키도키.
어, 피했다, 피했다.
왜 나 딴 데를 못 봐, 씨발.
어? 플레이어 칩, 아, 씨, 한 명 더 났구나.
야.
플레이어 씨 잡아 죽이세요.
저기 오른쪽 위에 있네.
미니맵이 뜨잖아, 미니맵이 뜨잖아.
오른쪽 위에 있네.
뭐야, 한 명 또 누구야?
플레이어 7.
응?
미니맵이 뜨잖아요.
CPU?
저기, 저거 쟤.
저기 오른쪽 위에 저거요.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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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위에요.
아니, 그 미니맵이 뜨는 건 님임 위에.
님 위에.
위에.
예.
저기, 거기, 거기.
그래. 걔.
쟤 뭔데 막 자꾸 팔을 휘둘러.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뭐야, 왜 휘둘러?
아니, 뭐야?
피가 안 들어.
야, 게다가 저 박스가 막아주고 있어. <laughs>
박스 짱짱맨. 안녕, 형.
응, 스피어맨이군.
이번엔.
괜찮아. 내가 유리해. 으아!
아! 으리!
잠깐 뒤에 어쌔신, 어쌔신.
오, 어쌔신! 형, 어쌔신을 먼저 죽이자. 으리!
안 돼, 안 돼.
으리!
나 죽을 것 같아.
으리! 으리! 아, 이 인간이!
아!
차지! 아! 아!
으리!
잠깐, 저거, 어쌔신 하나 더 있다.
오! 밀어줘서 살았어.
좋아!
아, 내 몸, 내 몸.
죽어라, 어쌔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크리티컬. 야, 어쌔신 너무 세, 씨발.
아처가 죽였어. <laughs>
그런 기분이었다고.
야, 어쌔신 그 발 탕탕탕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 여기선.
으아! 잠깐, 나 딴 놈 보고 싶어. 아처 말고.
어, 뭐야. 집과 하나가 됐어.
<laughs>
별가님 대가리에 화살이 입에서 나온 것 같아, 화살이 입에서. <laughs>
<laughs>
별가님 저거 어떻게 잡으려고요?
처형.
그러게. 넉백.
얼.
어.
굉장히 똑똑하다.
굉장히 독특하다.
아, 존나. 구두 킹덤 알손 가서 볼 때마다 막, 막 존나 주저로 입장에서 각색을 하긴 한 건 한 것 같은데, 존나 씨발.
아니! 아, 죄송해요.
원래 가사랑 뜻이 하나도 안 맞잖아, 존나 병신 같아.
맞아.
나 딴 거 볼래. 나 아처 말고 딴 거 볼래. 제발. 어, 됐다.
안 돼.
야, 다 어쌔신이야, 다 어쌔신.
그러니까 다 어쌔신이야?
눈치 싸움.
뭐야, 보관함에 아이템 돌아왔네.
서로 지나쳐. <laughs> 투명해서 서로 막, 지나갑니다.
응? 응? 아니구나. 죽은 사람이었구나.
어, 별가님 좆됨. 먹잇감이 됨.
와!
오! 야, 나 딴 데 볼래. 어, 좆.
나 아처를 보고 있어.
나도 왜 이걸 보고 있지?
사람 보고 싶은데.
What the hell?
나 그거 할래. 크루세이더. 나 투명 유닛 감지하는 템 먹었어.
올. 아, 이게 뭐야, 씨바.
서든데스. 우리 그냥 칼전 하죠, 칼전. 하이드 없이. <laughs> 안 보이지만. 님들 아처 앞에서 싸워주세요. <laughs>
아, 그러게. 아처 앞에서 싸워주세요, 님들. 님들, 그래, 거기로, 거기서, 그래.
그래, 거기서. 보여, 보여.
그래, 거기서.
이제 보여. 칼전, 칼전.
야, 칼 좀 쩔어.
오.
오오오.
스나이퍼 있구나.
좀 더 올라오셈. 체력이 안 보임.
좀 더 올라와야 돼.
그래.
<laughs> 이런.
여기서.
오, 아.
오, 오, 오. 저 라스트는 어떻게?
그러게.
오, 뺐다, 밖으로 뺐다.
뺐다.
<laughs> 넉백이 죽으시면?
저거 그냥, <laughs> 죽을 것 같아.
피가 안 달았지.
죽을 것 같아. <laughs> 위너.
아, 안 돼, 씨발.
간다. 투명 유닛을 감지한다, 난.
아, 씨발.
존나게 갔네.
스트라이킹. Bumseok아, 우리 힘을 합치자.
그래.
아처가 보여. 아니, 어쌔신이 보여.
어딨어?
어딨냐?
뭐지?
어쌔신이 보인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
하하하.
네, 한번 해주고. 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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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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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usader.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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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usader.
아, 왜, 씨발, 지랄. 오.
아자!
으리, 으리, 아!
이제 이 아처인가? 아니네. 오! 개자식.
근데
<laughs> 이런 미친. 나 창고도 보여.
폭탄 터뜨려봐, 뒤에 있는 거. 됐다.
아, 존나 짠나네.
4kill.
야, 나 1킬도 못했어, 지금까지 게임하면서.
씨발, 배틀을 계속 누르니까 튕겼어. 개 같다.
여기 있을래.
모두의 카운트. 오, 크루세이더가 으아! 전력 heal. 어쌔신이 거짓말처럼 모두 사라져버렸다. <laughs>
아, 왜 안 되지, 씨발.
씨발.
좋아.
안녕, 좀비예요, 나는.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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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우, 우, Jesus, 우, 우.
이게 뭐야?
골고라이언의 강화상자 이거 보임?
저 뭐야, 저거.
님 그거 자물쇠에서 뽑았음?
뽑았음.
아, 미치, 존나, 이달의 아이템인데, 존나.
아,
개꿀빠지네, 존나.
지금 2,000원 투자했는데 나왔는데?
이초, <laughs> 존나 개, 아, 존나, 던파 존나 델로빗이네.
하고 빵 나왔어. 이게 얼마짜린데? 지금 상점에 팔아도 존나 비싼데?
그거
아처가 상대하기 힘든
그러게.
강화할 거 없으면 그거일 거예요, 아마.
아처 죽였어.
워크 짱세.
상점에서 팔면은 존나 똥 되는 거지, 이거.
It's about time.
아닐걸? 그거, 그럴 건데?
Right.
형, 형.
지금 두 개 나왔어, 두 개.
거래 불가지, 그거.
거래 가능해.
거래 가능?
왜 그래, 맞지?
경매장에 올려보셈.
왜?
전 이동 실패.
1700만 개당 나오긴 하는데? 씨발, 존나 비싸다.
글로벌아이언에 가서 그거 히달의 아이템인데, 아, 존나 좋겠다, 씨발. 어디쯤 주시죠? 한 100만?
예.
이거 팔면은 드리죠. 1700에 올려봐야지.
야, 존나.
날 노리고 있어 모두가. <laughs>
아, 나 워크씨. 배틀넷이 안 들어가죠.
대가리 터지.
원딜전이다, 원딜전.
올. 별가님이 체력이 없지만 아이템이 있어서 강력해. 어,
오, 오,
그거, 강화상자 까가지고 90억 12강화권
오셨어. 어,
오.
어.
나오면 이득이긴 한데, 근데 그건 좀 도박성이 너무 커.
별가찡
가디언 좀,
상점에 팔기만 해도 1500만인데.
하트라면서 사람을 죽였어.
아, 제가 있구나.
아니, 제일 꿀인 거 나오면 얼마임?
경매장에서 10% 12강화권 검색해보세요. 10% 11강화권.
팔렸습니다.
씨.
10% 11강 강화권 시세 검색해보세요.
응,
야, 나 아무것도 못했어. 나 1킬도 못했어, 씨발.
나가자.
안 해, 안 해. 이런 억울한 게임 같으니.
아, 나 실행 안 돼, 씨.